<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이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봅시다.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아, 점점 갈라디아서의 내용이 <clears throat> 심화되고 있습니다. 깊어지고 있어요. 아, 육 장에 이르는 동안 음, 로마서와 달리 갈라디아서는 그 분량이 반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clears throat> 전하고 싶은 내용이 되게 다급하고 좀 마음이 이제 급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벌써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라는 이 결론에 이제 이르게 되는데, 그만큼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의 어떤 율법적 행위, 어, 어떤 이단, 뭐 사이비 같은 어, 복음의 진리, 복음의 광채를 흐리게 하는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사도 바울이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이 내용을 보시면 음, 참 우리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나옵니다. 믿음의 후발주자인 사도 바울이 믿음의 더 대선배요, 그리고 수제자인 베드로를 혼냈다. 혼냈는데 그냥 혼내는 게 아니라 대면했다. 직접 얼굴과 얼굴을 보고. 그것으로도 되게 우리에게는 쇼킹하고 충격적인 일일 수 있는데, 사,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베드로를 따끔하게 질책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과연 왜 그랬느냐 한번 우리 자세하게 살펴봅시다. 십일 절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겸상을 하지 않았거든요. 어, 어떻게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들, 어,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겠느냐. 지금의 관점으로는 뭐 그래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예를 들어보면 복음이 들어온 우리 초기에 있어서 남녀 예배당 좌석이 처음에는 나뉘어져 있었어요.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남녀, 양, 반 이렇게 어, 양반과 상놈으로 나누어져 있었다는 말이에요. 어, 물론 이제 나중에 그것이 차츰 개선되고 그런 것들이 폐지되기는 했지만, 어, 초대 문화에 있어서 갑자기 복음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문화가 갑자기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의 관점으로 보면 아, 베드로가 나쁜, 나쁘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외식하고 잘못된 행동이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야고보에게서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이방인과 베드로가 식사를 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딱 보자마자 어? 그 자리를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간 거죠. 고개를 푹 숙이고. 유대인들이 아마 그 모습을 봤으면 베드로를 향해 너 어떻게 이렇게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겠느냐 하고 야단 맞는 것이 두려워서 그 자리를 좀 민망한 장면이잖아요. 이렇게 서둘러 피하고 애써 외면한 거예요. 함께 식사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그 모습을 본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가장 믿음의 모범을 보여야 할 베드로가 그렇게 외식하고, 여기서 외식이란 말은 바깥에 나가서 식사하는 그 외식이 아니에요. 혹시 몰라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외형적인 형식만 행하는 것, 외식, 일종의 모순된 행동을, 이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식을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바나바도, 어? 바나바도 그랬어? 그럼 우리도. 그러니까 리더라는 자리가 그만큼 중요한 거죠. 어, 베드로라는 리더가, 사도가, 제자가 그렇게 하니까 어, 나머지 사람들 그 자리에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슬금슬금 자리를 피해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누룩처럼 전염병처럼 이렇게 퍼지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유대인들인데 그들에게 점점 세가 밀리는 거죠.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겠습니까? 아, 저들이 주장하는 게 맞구나. 이렇게 되어버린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복음으로 무장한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을 용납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면전에다 대고 야단을 치고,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그래요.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는 데서 야단을 친 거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기도하고 조용히 야단을 칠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 문제의 심각성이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니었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야단을 쳐야 다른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우리가 잘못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지금 입장에서 보면 상상하기 어렵죠? 아, 쉽지 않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현대교회, 특별히 한국교회에서는 이 권징, 뭐 이런 단어들이 사라진 지 오래잖아요. 저도 누군가에게 야단을 칠 때, 저도 역시 야단을 맞을 때 쉽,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베드로가 화를 냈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베드로가 화를 냈다면 충분히 그 내용을 쓸 수 있었을 텐데 그런 내용이 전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베드로가 바울의 책망을 수용한 거예요. 수용한 거.
아, 이게 참 이, 이 초대교회의 놀라운 장면입니다. 까마득한 믿음의 후배고 후발주자이고, 어떻게 보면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정식 사도라고 하기에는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뭔가 깨름직한 후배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 자신을 혼낸단 말이에요. 그게 쉬운 일이겠냐고요. 그런데 그것을 수용합니다. 어떻게 보면 베드로도 큰 사람이었다. 원래는 큰 사람은 아니죠. 그런데 복음이 그를 크게 만든 것일 뿐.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야단칠 수 있고 누군가에게 혼날 수 있죠. 따끔하게 꾸지람을 받을 때 있어요. 내가 만약에 꾸지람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참 어렵단 말이에요. 자존심 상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것을 인정하고 수용했다. 바울보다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보면 더 큰 사람이지 않겠나라는 뭐 그런 생각도 어, 있어요. 하여튼 그런 일들이 초대 교회 안에 있었고, 두 번째는 리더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제가 앞에서 쭉 설명했어요. 베드로가 그러니 그 옆에 있던 바나바도 그러니 다른 사람들도 줄줄이 베드로의 모습을 따라 한 거예요. 그래서 리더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리더의 모습에 따라 그 공동체의 신앙의 실력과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잘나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 담임 목회자로 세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저도 누군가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자성하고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성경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이 말이 좀 어렵죠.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그냥 예수 믿는다고 막 하는데 나중에 율법이 우리를 죄인으로, 너 죄인이야? 어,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이게 이제 우리에게도 흔히 던질 수 있고 할 수 있는 질문인데 저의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런 이야기예요. 나 혼자 믿는다고 하고 나중에 천국 갔는데 주님이 너 죄인이야, 내가 몰라, 이러면 어떡하냐라는 일말의 불안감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일은 결코 없다라고 단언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안에 율법이 이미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라고 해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율법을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근데 우리는 이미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나중에 하나님이 우리를 모르신다, 너 죄인이다, 이렇게 정죄할 일은 결코 없다. 그러니 외식하지 마라 라는 의미가 바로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혹 가다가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고요. 이제 이렇게 고민하는 청년들이 의외로 있어요. 혹시 그냥 나만 믿는다고 하는 거 아니냐. 이, 요 모양으로 이렇게 사는데 하나님이 나중에 나 모른다 그러면 어떡하냐. 그걸 우리는 보통 이제 구원의 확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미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이 의롭다 함을 받게 되는 것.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라면 너 죄인이야, 이렇게 율법이 나를 정죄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고 기억을 해야 율법의 정죄가 나를 확 하고 찌를 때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오늘 앞에서 찬양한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성경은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못 박히지 않았잖아요, 우리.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해요. 하, 나, 나를 죽여야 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 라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 이미 못 박혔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은 자들이래요.
그래서 하나님 제 자신을 못 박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는 아무 의미 없는 기도예요. 이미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과거형이에요. 헬라어 원어를 보더라도 이미 끝난, 어떤 사실이 끝난 거거든요. 우리는 이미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 이야기는 뭐예요? 이미 우리는 죽은 자라는 거예요. 죽은 자. 그리고 나서 이십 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럼 죽었으면 내 의가 나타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십자가에 나 주님과 함께 내가 여전히 못 박혔지만 여전히 내 안에 연약함이 있단 말이에요. 연약함이 있어요. 여전히 실패가 있고요. 죄도 짓고요. 좌절도 하고요. 어, 그런데 왜 성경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얘기하느냐? 그 다음 구절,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뭐라고 말씀하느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우리 주님이 나를 죽었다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대. 육체 가운데 사는데. 이게 무슨 말이라고요? 난 여전히 한계가 있어요. 여전히 부족해요. 그리고 죄도 져요. 때로는 원망도 하고요. 때로는 낙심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죽었다 이렇게 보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데 여기 나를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사도 바울이. 우리란 단어가 아니라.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단어를 근거로 이렇게 이 본문을 해석하기도 해요. 주님은 온 우주에 나 한 명만 있어도 이 땅에 내려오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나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주님과의 나의 관계가 그 정체성이 얼마나 분명한지 몰라요. 그냥 뭉뚱거려서 아, 우리 사랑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이 바로 나를 향한 사랑이야. 이렇게 바울은 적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 절 말씀을 요약을 하면 우리는 이미 죽었어요. 어? 죽었으면 내 안에 욕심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잖아. 갈등이 없어야 되잖아. 나쁜 생각이 안 나야 되잖아.
그런데 이미 죽었다라고 성경은 선포해요. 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는 역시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한계가 있어요. 육체로 산다는 건 뭐예요? 배도 고프고 화도 나고 욕심도 생기고 시기심도 나고 질투도 난다라는 의미를 사도 바울은 육체 가운데 산다라는 표현으로 대신한 것뿐이에요. 그 단어 안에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 이래서 저를 사랑하세요? 이렇게 예수 잘 못 믿는데, 거기에 대한 답으로 그 다음 문장이 이어지잖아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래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이거예요. 요 모양으로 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대. 이제 이것을 아는 것, 이것이 진짜 믿음이고 우리의 진짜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 이신칭의라는 너무나 우리가 귀에 뻔하고 익숙하게 들어왔던 이 믿음 위에 우리가 견고하게 서 있어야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지난 주일 설교를 인용하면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응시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거다. 이 사실을 우리 기억하자고요. 하나님, 우리를 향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미 죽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 안에는 여전히 저의 모습이 막 너무 설쳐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죽었다. 과거의 너의 모습은 죽었다. 그렇지만 너의 모습, 그 모습 나 인정하고 수용하고 더 나아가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 그 믿음 안에서 살아라. 이것이 바로 이십 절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꽉 붙들고 살자고요. 하나님 여전히 육체 가운데, 여전히 시심 가운데 살고 있지만 오늘도 나를 끊임없이 바라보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내 모습에 주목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나를 따뜻한 시선으로, 나를 의인으로, 나를 당신의 자녀로 인정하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과 나의 시선이 그 눈 맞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